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의 True Life입니다. 부부란 결혼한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를 말하는 거 삼척동자도 다 아는 말입니다. 창세기 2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은 인간 최초의 아담이 부른 사랑의 노래입니다. 이렇게 부부란 하나님이 제정해 주신 최초의 사랑의 연합체이며 최소의 조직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한 장소에서 함께 거주하면서 생각과 생활을 함께하며 서로의 감정과 사랑을 나누면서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는 생활 공동체이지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모든 부부들이 각자의 상황에서 어떻게 부부 생활을 해나가는지요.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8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육하십니다. 그런데 결혼한 부부들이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방법대로 살지 못하고요. 자기네 방식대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부부도 그랬으니까요. 저는 철없는 감정적인 여자였고요. 남편은 곰 같은 그런 남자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서로 반대 성격이지요. 이렇게 정반대 성격으로 어떻게 동반자의 삶을 살아왔는지 제가 철없었던 그날을 회고해보면요, 오늘까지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리고 우리 부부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주의 종으로 목회자 부부로서 저희들이 살았는데 얼마나 힘들었던 날이 많았는지요. 정말 앞이 캄캄해서 안 보일 정도로 정말 눈물로 지내왔습니다. 그런 험난한 그런 날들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힘든 길을 걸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손을 잡아주시듯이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같이 걸어왔습니다. 그렇게 걸을 때는요, 부부라기보다 친구라고 하는 것이 더 정답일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앞이 안 보이고 힘들 때, 몸이 아프고 또 마음이 힘들 때 함께 기도하면서 그날을 그렇게 통과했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동역자로, 인생의 동반자로 기도하는 가운데 교통했으며 그 기도 가운데서 우리는 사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요, 노부부가 되었어요. 역시 우리는요, 기도의 제목도, 기도의 목적도, 기도의 방향도 같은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경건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부부들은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만 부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부부에게 오늘 하루 또 하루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생각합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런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노부부가 되니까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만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값진 생활이라는 것을 새삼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생활의 변화가 오는데요. 제가 나이가 먹으니까 육신이 약해지고 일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그 힘든 부분을 남편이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부부됨을 더 느끼게 되는 거죠. 도와주니까 부부됨을 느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되었든지 노년의 삶이 이렇게 우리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우리 부부의 삶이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날까지 함께 건강을 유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강 유지는요, 제 담당입니다. 최선과 정성을 다해서 제가 부부 건강에 신경을 씁니다. 모든 부부님들, 우리에게 허락된 인생이요, 망망 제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 시간 병약한 분들에게 좀 죄송합니다만 중요한 것은요, 건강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잘 아는 소리 같지만요, 실제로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제가 한 해가 다르고 하루하루가 다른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건강에 신경을 쓰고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건강이 먼저 보장이 되어야 노부부들에게 허락된 시간을 우리가 값지게 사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건강하면 값진 삶이 될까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삶이 값진 삶이 되겠습니까? 저의 부부의 경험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생활적인 면에서 부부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면요, 부부 갈등, 부부 다툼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신앙적으로 부부가 함께 경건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 시간 중 거의 오전 시간까지는요, 경건 생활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경건 예배를 드린다거나 또는 새벽 기도를 한다거나 이런 삶으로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이런 삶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우리 많이 가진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을 선하게 나누면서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요, 나누게 되면 기쁨이 두 배가 됩니다.
나눌 때 기쁘고 또 받는 이가 기뻐하는 것을 보고 또 기쁘고, 할렐루야! 이래서 나누면 기쁨이 두 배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비록 우리는 소박한 생활이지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이 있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활이 아주 소중하고 값진 생활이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노인이라고 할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을 무의미하게 낭비하지 마시고 잘 사용해 보시라, 이런 말입니다. 또한 가진 것이 비록 적을지라도 조금이라도 나누십시오. 나누면 마음에 기쁨이 있고 그 나눔 속에 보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건강하실 때 의미 있고 값진 삶을 만들어 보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린 노부부들에게 주신 날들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생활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디 복되고 값진 삶으로 백세수 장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주.